제가 자다가도 벌떡 일어날 정도로 좋아하는 음식이 바로 치킨입니다. 저희 집에서는 치킨을 먹을 때 항상 아빠가 다른 가족들에게 다리와 날개를 양보해 주셔서 치킨의 맛있는 부분을 놓고 싸운다는 건 경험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결혼 후 시어머니와 남편과 함께 처음으로 치킨을 먹었던 날 기막힌 일을 겪게 되었어요. 어머니, 저희 3명이니까 2마리 세트로 시킬까요? 저나 남편이나 치킨을 정말 좋아하고 잘 먹는 편이기도 해서 2마리를 주문하려고 했더니 시어머니가 극구 반대를 하시더라고요. 뭐하러 2마리나 시켜? 다 먹지도 못할 텐데. 난 별로 생각 없으니까 그냥 한 마리만 시켜 먹자. 하는 수 없이 한 마리만 주문했죠. 기다리던 치킨이 도착하자 시어머니가 닭다리를 하나 집어서 남편 앞에 먼저 놓아주셨어요. 한 마리만 시켰을 때 이미 저한테 돌아올 닭다리는 없다는 걸 알고 있었기에 다리 하나는 어머니 드세요. 전 날개 먹을게요. 나머지 다리는 시어머니께 양보하고 전 날개를 먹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치킨을 집으려던 제 손을 시어머니가 탁 때리시는 거예요. 안 돼. 결혼한 여자가 무슨 닭날개를 먹어. 여자는 결혼하면 날개는 먹으면 안 되는 거야. 네? 날개 먹으면 바람나서 날아간다는 말 몰라? 들어보긴 했는데 그건 그냥 미신이잖아요. 미신이라고 무조건 흘려들을 게 아니야. 그런 얘기가 괜히 전해져 내려오겠니? 에이, 엄마 그런 게 어딨어. 아무거나 먹으면 되지. 그러자 남편이 눈치를 보며 자기 그릇에 있던 다리를 저한테 주더라고요. 그 모습을 본 시어머니, 닭다리를 남편 접시에 다시 옮겨준 다음 이러시는 겁니다. 아니, 그걸 왜 줘? 다리 먹으면 바람나서 도망간다고 하잖아. 네? 그럼 전 뭘 먹어요? 여기 가슴살이랑 목도 있고 먹을 거 많은데 왜? 옛날부터 시집간 여자는 음식도 가려서 먹어야 한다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야. 왜 여자만 그렇게 해야 해요? 그럼 어머니도 결혼 후에 닭다리랑 날개 한 번도 드셔본 적 없으세요? 그렇지. 난 남편이랑 애들한테 다 양보하고 살았어.
너도 앞으로는 그렇게 해. 자, 나머지 다리 하나도 먹어. 시어머니가 나머지 닭다리까지 남편 접시에 놓아주며 의기양양한 표정을 지으셨어요. 우리가 언제... 그때 남편이 뭐라고 말하려고 하자 시어머니가 급하게 주제를 돌리시더라고요. 저한테 맛있는 부위를 주기 싫고 자기 아들한테 다 먹이고 싶은 마음에 거짓말을 하신다는 걸 바로 눈치챘죠. 세상에, 그런 미신을 지금까지 믿으셨단 말이에요? 그렇게 따지면 이 세상에 이혼 안 한 부부가 없겠네요. 그리고 저희 집에서는 아빠가 항상 엄마에게 날개랑 다리 양보해 주셨는걸요. 당신은 왜 지금까지 나한테 말 안 했어? 어릴 때는 몰랐다 해도 이젠 어머니 챙겨드려야지. 이제부턴 그런 이상한 얘기는 신경 쓰지 마시고 맛있는 거 드세요. 제가 일부러 더 호들갑을 떨며 남편 앞접시에 있던 닭다리 하나를 시어머니 앞에 놓아드렸어요. 그랬더니 펄쩍 뛰면서 안 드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가 가져와서 먹었습니다. 예, 그걸 네가 왜 먹어? 안 드신다고 하셨잖아요. 시어머니 욕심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치킨을 포기하면서까지 굳이 장단을 맞춰드리고 싶진 않았거든요. 시어머니가 집에 돌아가신 후 남편이 저한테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미안, 눈치챘지? 갑자기 왜 그러시는지 모르겠어. 당신도 알겠지만 난 치킨은 절대 양보 못해. 앞으로도 계속 그러실 것 같은데. 그럼 이렇게 하면 어때? 그래서 남편과 짜고 꾀를 좀 냈죠. 얼마 후, 어머니, 저번에 말씀하신 거요. 저희 아빠한테 물어봤더니 여자가 아니라 남자가 먹으면 안 되는 거래요. 그래서 친정에서는 아빠가 절대 안 드시고 가족들한테 나눠줬나 봐요. 남편이 그걸 듣고선 그럼 이제부터 자기도 안 먹고 다리랑 날개는 저한테 다 양보하겠다네요? 뭐? 전 진짜 그런 게 있는 줄 몰랐어요. 앞으로는 더 주의하면서 살아야겠어요. 아니, 그러지 마라. 내가 알아보니까 그런 거 다 헛소문이래. 너도 젊은 애가 이상한 걸 믿는구나. 시어머니의 거짓말을 거꾸로 해봤더니 화들짝 놀라서 인정하시더라고요. 물론 저희 아빠는 그냥 치킨에서 퍽퍽한 살을 제일 좋아하는 것뿐 그런 미신 때문에 양보해 주신 건 아니었지만 그건 비밀로 묻어야죠. 후에 저희 남편이 진짜 저한테 양보할까봐 확인 전화까지 하셨다네요. 자기 아들 못 먹을까봐 다시는 안 그러시겠죠. 먹을 걸로 치사하게 왜 그러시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사고로 한쪽 팔과 다리를 다쳐 깁스를 했을 때 친정엄마가 한 달 정도 저희 집에 와서 집안일을 해주셨던 적이 있어요. 엄마, 미안해. 엄마도 허리 안 좋은데.
무슨 소리야? 내 걱정은 하지 말고 네 몸 회복하는 것만 생각해.
엄마한테 너무 미안한 마음이었지만 갓난쟁이 둘째에 어린이집 다니는 첫째까지 봐야 하는데 남편 혼자서는 힘들어 보여서 부탁드렸던 거였죠.
장모님, 저 좀 나갔다 올게요. 애 좀 씻겨주세요.
그런데 처음엔 불편하다며 저희 엄마가 오는 걸 반대했던 남편은 막상 엄마가 집안일과 애들 케어까지 다 해주니까 편했던지 자기가 할 일도 엄마한테 자꾸 떠넘기는 겁니다. 태연이 씻기는 건 당신이 해야지.
나 오늘 친구들이랑 중요한 약속 있다고 했잖아. 갔다 올게.
진짜 너무하네. 벌써 몇 번째야? 자기 엄마였어도 저렇게 했을까? 그럴 때마다 엄마는 저한테 좀 참으라며 타이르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제가 제대로 폭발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네? 오늘 저녁에요? 저 지금 몸 불편한 거 아시잖아요. 그냥 밖에서 식사하시면 안 돼요?
아니, 얘가? 네 시아버지 바깥 음식 싫어하는 거 알면서 너 아예 못 움직이는 것도 아니잖아. 사돈도 와 계신다며. 그냥 간단하게 집에서 차려 먹자.
시아버지 생신에 아픈 며느리가 끓여준 미역국을 굳이 먹어야겠다는 시댁 식구들 때문에 기가 막히더라고요. 시부모님의, 남편의, 시누이의 입만 내신데 말이 간단하지. 음식 다 만들려면 얼마나 힘든데.
어쩌겠어. 미역국이랑 갈비찜이랑 잡채 정도 하면 되겠지? 내가 얼른 만들면 돼. 장 봐올 테니까 넌 조금만 도와줘.
결국 저희 엄마가 급한 대로 차려주셨죠. 그런데 간단하게 먹자던 시어머니는 식사 내내 인상이 안 좋은 겁니다.
예, 갈비찜에 밤도 안 들어가 있고 반찬 가짓수가 이게 뭐야?
급하게 만드느라 그랬어요. 사실 저희 엄마가 거의 다 하셨거든요. 툴툴대는 시어머니께 친정엄마가 했다고 말씀드렸는데도 미안하게 여기진 못할 망정 불만만 쏟아내시더라고요. 그 와중에 눈치 없는 남편은 먹기만 하고 시누이는 간이 안 맞다며 삐죽대는데 정말이지 상을 엎어버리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불편한 식사가 끝난 후 적어도 설거지는 자기들이 할 줄 알았는데 눈치 보며 계속 앉아만 있는 거예요. 제가 일부러 얘기를 꺼냈죠. 엄마, 설거지는 내가 할게.
아니야, 엄마가 할게. 너 오래 서 있기 힘들잖아.
그럼 자기가 해줘. 엄마 오늘 음식하느라 하루 종일 서 계셨단 말이야.
어? 그게 무슨 소리니? 얘도 밖에서 하루 종일 일하다 온 거야. 당연히 네가 해야지. 아니, 괜찮아. 내가 하면 돼. 사돈도 신경 쓰지 마세요. 미안해서 어떡해요, 사돈. 이래서 딸 가진 부모가 죄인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시어머니가 호호 웃으면서 그 말을 하시는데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더라고요. 시가 식구들을 쫓아낸 전 남편한테 불같이 화를 냈어요. 당신 대체 뭐 하는 거야? 우리 엄마가 이 집 가정부야? 엄마가 힘들게 상 차려드렸더니 온갖 불평불만해. 뭐? 딸 가진 죄인? 기가 막혀서 정말.
갑자기 왜 그러는데? 그건 그냥 농담하신 거잖아.
아, 됐어. 우리 엄마 당신이랑 당신 식구들이 부려먹으라고 여기 오신 거 아니야. 당장 가라고 할 테니까. 이제부터 죽이 되던 밥이 되던 당신이 알아서 해. 그날로 엄마를 돌려보내고 용돈도 두둑하게 챙겨드린 후 전 들어 누워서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남편은 괜히 끼부리다가 자기만 고생하게 됐죠. 전 친정엄마가 당한 모욕을 시어머니께 언젠가 꼭 갚아주겠노라 다짐했어요. 몇 년 후 시누이가 애를 낳아서 산후조리하는 걸 돕는다고 시어머니가 시누 집에 가셨는데 저한테 도와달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이 나이에 딸 수발 들려니까 너무 힘들어. 그러지 말고 네가 좀 와서 도와줘.
제가 왜요? 그러게 산후조리원 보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돈 아깝다고 직접 하신다더니.
나도 이렇게 힘들 줄 몰랐지. 같은 여자니까 네가 더 잘할 거 아니야.
어머니, 어쩌겠어요. 딸 자식 가진 게 죄인이라고 하시잖아요.
뭐야?
전 아들만 둘이라 잘 모르겠네요. 그럼 아가씨한테도 몸조리 잘하라고 전해주세요. 똑같이 당해본 기분이 어떠셨을까요? 시어머니이기 이전에 본인도 딸을 가진 엄마라는 걸 잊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손이 시누이의 둘째 딸과 저희 딸이 동갑입니다. 전 하나밖에 없는 딸을 예쁘게 키우고 싶은 욕심에 딸 옷은 한 벌을 사도 비싼 브랜드 옷 위주로 사는 편이에요. 반면 시누는 딸이 둘인데다 형편도 별로 안 좋아서 첫째 옷을 둘째에게 물려 입히거나 가성비 위주로 사 입히는 모양이었고요. 그래서 그런 제가 시누 눈엔 영 못마땅하게 비춰졌었나 봐요. 애들은 금방 크는데 어차피 몇 번 입히지도 못할 옷에 뭐하러 그렇게 큰돈을 써? 형님, 그래도 이 시기는 한번 지나가면 다시 돌아오지 않으니까 전 기왕이면 예쁜 옷 입혀주고 싶어서요. 나중에 못 입히게 되면 나눔하거나 중고로 팔아도 되고요. 시누이는 저와 마주칠 때마다 꼭 한마디씩 핀찬을 주더니 급기야 시어머니께도 제가 사치가 심하다고 뒷담을 했나봐요.
넌 돈 벌어서 애 옷 사는데 다 쓰니?
시어머니까지 나서서 저한테 잔소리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시누가 이런 제안을 하는 겁니다. 여자들은 새 옷 사고 싶어 하는 건 애나 어른이나 똑같나 봐. 요새 애들이 맨날 옷 사달라고 졸라서 너무 힘들어. 안 그래? 네, 맞아요. 자꾸 다른 옷 달라고 해서 아침마다 입씨름 중이에요. 그래서 말인데 우리 애들 옷 좀 바꿔 입히지 않을래? 네? 어차피 애들 동갑이고 체격도 비슷한데 바꿔 입히면 돈도 절약되고 좋잖아. 그래도 그건 좀. 왜? 올케한테 비싼 옷 많다고 그래? 나도 비싼 옷 사준 거 꽤 있어. 전 그러면 내가 올케보다 2배로 많이 줄 테니까 바꿔 입히자. 응? 한 번씩만 입혀보고 서로 다시 돌려주면 되잖아. 솔직히 전혀 내키지 않아서 거절하려 했지만 듣고 있던 시어머니까지 나서 시누 편을 드셨고 결국 분위기에 못 이겨 시누 딸 옷 몇 벌과 저희 딸 옷 몇 벌을 바꿔 입히기로 했죠. 시누가 진짜 쇼핑백 한가득 옷을 담아와서 놀랐는데 집에 가서 꺼내보니 이게 뭐야? 다 구겨지고 찢어진 것도 있잖아. 그리고 이건 김치국물? 비싼 옷은커녕 제대로 된 옷도 없어서 그대로 구석에 처박아 놓았습니다. 예상은 했지만 속았다는 생각에 기분이 너무 상했어요. 반면 저희 딸이 입던 비싼 옷을 빌려간 시누는 신이 나서 자기 딸한테 입히고 사진 찍어 올리기 바쁘더라고요. 얼마 후 시누이에게 연락이 왔어요. 올켄, 내가 준 옷 왜 한 번도 안 입혀? 나 좀 서운해지려고 하네?
네? 아, 그게 솔직히 입힐 만한 게 없던데요? 뭐? 그게 무슨 말이야? 올케 수준이랑 안 맞다는 뜻이야? 지금 나 무시하는 거지? 아니요, 그게 아니라 솔직히 말했더니 자기를 무시한다며 화를 내길래 하는 수 없이 옷 한 벌을 꺼내서 집에서 입히고 노는 사진을 시댁 단톡방에 올려줬습니다. 그랬더니 올케 진짜 센스 없다. 네? 그 옷 버리려던 건데 그게 올케한테 갔어? 어쩐지 그렇게 찾아도 없더라니. 그건 그냥 좀 버리지. 왜 입혀? 기다렸다는 듯 조롱을 하는 겁니다. 거기서 저도 그동안 참았던 화가 터져버렸어요. 아, 그래요? 전부 버리려고 했던 옷 주신 건 아니고요? 걸레로 쓰던 걸 잘못 보내신 줄 알았는데. 뭐야? 걸레? 말 다 했어? 네. 그러니까 센스 없는 저한테서 다시 옷 가져가시고 저희 딸 옷은 돌려주세요. 내가 왜? 나 지금 기분 상해서 마음이 바뀌었어. 그게 물건 돌려받고 싶은 사람 태도야? 그러자 갑자기 저희 딸 옷을 안 돌려주겠다고 말을 바꾸는 겁니다. 처음부터 그럴 의도였던 거예요. 얼마 후 시댁에서 시누이와 마주하게 된 날, 전 일부러 비싸게 주고 산 새 옷을 딸한테 입혀서 데려갔죠. 뭐야, 올케? 또 새 옷 사줬나 봐? 자랑하려고 티나게 입혀온 것 좀 봐. 네, 형님이 옷 안 돌려주신다니까 별 수 있나요? 또 사 입히는 수밖에. 애가 자기 옷 다 뺏겼다고 새 옷 사달라고 울고불고 졸라서 이 사람 카드값만 많이 나오게 생겼어요.
뭐? 대체 얼마짜리 옷을 산 건데? 그리고 너도 돈 벌면서 왜 네 남편한테만 사달라고 해?
어머니, 제가 사달라고 안 했어요. 자기 누나가 가져가서 일이 이렇게 되었으니 자기가 사겠다고 하던데요.
그래, 누나. 옷 다시 돌려줘. 누나가 가져간 옷들 다시 사달라고. 애가 계속 우는데 안 주면 내가 또 다 사줘야 돼.
그런데 그때 그 상황을 지켜보고 있던 시어머니가 갑자기 신우 등짝을 때리면서 빨리 돌려주라고 하는 겁니다. 아, 엄마, 왜 그러는데?
한번 입혀봤으면 이제 그만 돌려줘. 멀쩡한 옷 두고 왜 자꾸 돈 쓰게 만들어?
저랑 싸울 땐 딸 편이던 시어머니가 막상 아들 카드값 얘기가 나오자 아들 편으로 돌아선 거였어요. 그 후 옷도 돌려받고 시어머니와 신우는 대파 싸워서 사이가 틀어졌으니 일타쌍피로 한 방씩 먹여준 셈이 되었죠. 심보 고약하게 쓰면서 남의 물건 꿀꺽 하려더니 정말 쌤통이에요.